반갑습니다. 여러분 최근 코인 시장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트럼프의 관세 역풍으로 인해 경제적인 파장을 계속해서 일으키고 있는 상황인 거 다들 아실 거예요. 비트코인도 그렇고 리플도 물론입니다. AI와 관련된 코인들 그리고 웹 3.0, DAO, CBDC 같은 용어들도 자주 들리실 텐데 혹시 이 가상화폐 시장이 앞으로도 계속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혹은 완전히 새로운 화폐 시스템이 등장하면서 지금의 코인 시장이 사라질 수도 있을까요? 오늘은 조금 색다른 이야기입니다. 한 남자가 2749년에 미래를 다녀왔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 미래에선 돈도, 은행도, 정부도 사라졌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시간여행, 한 번쯤은 다들 영화에서 보셨을 겁니다. 인터스텔라, 백투 더 퓨처 같은 영화들이 대표적이죠. 실제로 과학계에서도 시간여행에 대한 이론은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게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인데요. 빛에 가까운 속도로 이동하면 시간이 천천히 흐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미래로 가는 시간 여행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문제는 과거로 가는 것이죠. 여기엔 엄청난 에너지와 아직 발견되지 않은 원홀 같은 기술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에 직접 미래를 다녀왔다고 주장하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알프레드 비렉. 알프레드 비렉은 하버드 대학 출신의 물리학 박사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한 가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1943년 제2차 세계대전 중미 해군은 비밀 실험인 필라델피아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전함을 레이더에서 감추는 말하자면 투명화 기술이 목적이었죠. 하지만 실험 도중 전함이 순간이동을 하며 사라졌고 다시 돌아온 전함 위엔 일부 승무원들이 벽에 파묻히거나 정신 이상 상태에 빠졌다고 합니다. 이때 배에 탑승해 있던 비렉, 그는 그 실험 중에 무려 2749년의 미래에 도착했다고 주장합니다. 자, 여기부터가 흥미롭습니다. 비렉은 2749년의 미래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묘사합니다. 세상은 더 이상 국가가 존재하지 않았고, 정부, 정치인, 화폐, 은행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그 자리를 대신한 건 중앙인공지능 시스템, 전 세계가 하나의 AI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사람들을 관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곳엔 돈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성적이고 실용적으로 진화했고, 경제는 자원 기반 분배 시스템으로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뭐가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바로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블록체인, 가상화폐, 탈중앙화 네트워크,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2749년의 세계 돈이 사라지고 자원이 분배되는 사회. 이건 지금의 가상화폐 생태계가 꿈꾸는 최종 미래와 매우 유사합니다. 이런 시스템이 점점 발전한다면 언젠가는 은행도 정부도 없는 경제 체제가 가능할 수 있겠죠. 비의 기본 2749년 그 사회는 어쩌면 가상 화폐 기술이 극단적으로 발전한 미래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비렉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허무맹랑한 음모론으로 취급됩니다. 실제로 필라델피아 프로젝트는 조작된 이야기라는 소리가 많지만 흥미로운 건 그가 1990년대에 주장한 내용들이 지금 현실과 점점 닮아간다는 점입니다. 그가 말한 기후 위기, 해수면 상승, AI 통제 사회, 자원 기반 경제 등은 지금 우리가 실제로 맞이하고 있는 변화와 너무 비슷하죠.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이걸 허구가 아니라 기술적 상상력을 기반으로 한 예언으로 보기도 합니다. 빌에게 예언이 사실이든 아니든 그가 남긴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기술은 반드시 사회를 바꾸고 화폐와 경제 시스템도 완전히 바뀔 것이다. 알프레드 빌에게 주장이 사실일까요? 그건 알수 없지만 가상화폐가 미래의 화폐 시스템을 바꿀지도 모른다는 점은 점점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말씀드린 내용처럼 코인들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음모론으로 커뮤니티는 시끄러웠습니다. 저는 이런 예언이나 음모론 미스테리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데 다들 알고 계시는 채찌피티가 현재 모든 지식이 담겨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불리는 AI 바로 채찌 PT에게 묻는다면 어떤 대답을 들을 수 있을까요? 혹시 AI가 우리가 모르는 단서를 알고 있다면요. 먼저 저는 채찌 PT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 혹은 그와 관련된 흥미로운 사이트를 알려줄 수 있나요? 라고 했더니 채찌 PT는 곧바로 다양한 사이트와 정보를 제시해 줬습니다. 하지만 그중 몇몇 사이트를 클릭해 보니 놀랍게도 사이트를 찾을 수 없다는 메시지가 뜨더군요. 이상하지 않나요? AI가 제공한 정보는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할 텐데, 왜 몇몇 사이트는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나올까요? 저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이 사이트들의 숨겨진 정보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하나의 흥미로운 방법을 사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바로 아카이브라는 플랫폼인데요. 이 도구를 통해 우리는 지워진 사이트나 과거의 웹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의 타임머신이라고도 불리죠. 먼저, 여기서 지금은 사라진 야후 코리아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야후 참 오랜만이죠. 아카이브를 통해 2002년으로 돌아가면 당시의 야후 코리아 홈페이지가 이렇게 보입니다. 한일 월드컵으로 떠들썩하던 그 시절의 기사들도 고스란히 남아있죠. 또 다른 예로, 네이버를 검색해 볼까요? 2000년대 초반의 네이버는 지금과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실시간 인기 검색어도 당시의 뉴스도 모두 확인할 수 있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AI가 알려준 존재하지 않는 사이트들을 하나씩 입력해 봤습니다. 그리고 아카이브를 통해 들어가 본 결과 정말 놀라운 사이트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트는 지금 구글에서 검색하면 이렇게 뜹니다. 이 웹페이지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카이브를 통해 과거로 돌아가 보면 정말로 특이한 정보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 여기에 비트코인 2009년이라고 써있고 밑에는 일루미나티 그림이 있죠. 이 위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코인 그림이 나오고 클릭을 했더니 별다를 건 없어 보입니다. 다른 메뉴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역사 같은 게 쓰여 있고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인데요. 뭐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눌러 보니 이런 게 나옵니다. 제가 일본어 해석은 할수 없어서 이걸 번역기로 해석해 보니까 사토시 나카모토 관리자 이외의 액세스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 없는 글이 나오고 그런데 여기 아래쪽에 일루미나티 사진 밑에 비트코인 로고가 조그맣게 있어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눌러봤더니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클릭 키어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 커서를 우연히 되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어, 플랜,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아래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21년도부터 해서 24년도까지 있고요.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와, 진짜 세력이라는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던 거죠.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을 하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세력 장난질들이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 21년 3월 29일, 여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해보면서 같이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 번째 계획이다. SNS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을 넣을 테니까 다양한 지역에 있는 플루스는 참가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좀 암호처럼 나오는데 아마 검색을 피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도지코인의 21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70원에서부터 800원까지 약1200% 이상 오른 걸볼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SNS 셀럽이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 계속 언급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었죠. 날짜도 21년 4월 2일입니다. 그리고 다음입니다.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첫째는 성공이었다. 플루트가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sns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이번에도 계획이 잘 성공하면 다음 계획도 수시로 진행. 이게 플루트라는 게 아마 세력들, 돈 많은 고래들 이런 걸 지칭하는 것 같아요. 시바인우도 21년 10월 차트를 보면 0.008원부터 해서 1000%가 넘게 오른 걸볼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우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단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에어드롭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플롯도 함께 참가하는 것을 추천하며 이번 수익은 5,000%가 넘을 것이다. 이제까지 1,000%씩 수익 보던 세력들이 점점 대담해지며 수익률을 키워가고 있죠. 그만큼 자본금이 늘어나서 움직일 수 있는 물량수도 늘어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실제로 봉크 코인은 23년도 약 8,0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넘어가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글을 보겠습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 코인 시장에는 많은 변화가 있었다. 선거 전후 생각보다 많은 거래량이 나왔고 차트가 망가졌다. 새로운 판을 만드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고 이번 코인은 땡땡 코인으로 작업 시간은 길 것이다. 이게 2025년 4월 24일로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계획을 하고 보통 한달 정도 우상향을 하며 시간을 두고 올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찾아봤고요. 현재 가격대는 50원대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최근 저점 이후로 600%가 넘게 올랐더라고요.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고 지금 호재에 나온 것도 없는 코인인데 말이죠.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서 말한 대로 4,000%라면 지금 10만원만 매수해두면 400만원, 100만원만 매수하면 4천만원이 되는 수익률이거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로우 리스크 하이 리턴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10만 원만 넣어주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어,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종목 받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램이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010-9618-9875이 번호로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4,000% 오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댓글에 상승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상승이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계획대로 맞아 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친함 호화폐적 성향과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셔서 저희 채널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 사이트뿐만 아니라 정말 소액으로 높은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 더 알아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